영월캠프. 신림? 한반도 농협. 가깝네, 캠핑장에서.
들어가. 아, 이거 위에 과일 같은 거 있어서 얼음 닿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포도. 무릉도원면.
뭔가 놀러 온 것 같은 느낌 난다.
진짜 너무 예쁘다. 구름. 역시 강원도. 난 강원도가 좋아. 와, 여기 좀 무섭다. 마주치면 어떡해? 차 피할 곳이 없는데?
가위바위보 해야지. 가위바위보.
마주치면?
산이다, 산.
와, 너무 좋아. 우리가 원했던.
우리 시잖아.
아, 갈리동으로 가야 된다, 일단. 예쁘다. 꿀벌 같은 거 있어서 한 거야. 무서워. 고래사?
이거 좀 대박인 듯?
꼬막장.
수저랑 저걸 꺼내야 돼.
맞다.
귀여운 거.
수저같이.
귀여워.
이거 뜯어봐, 오빠. 부추도 저기서 꺼내와야 되는데, 냉장고에. 부추 내가 씻어온 거.
꺼내봐. 너 가줄까?
응?
먹어볼까?
응, 짠.
짠. 술 진짜 오랜만이다.
오빠?
어.
그러게. 너무 맛있어. 이거 스타필드의 지하인가 1층에 와인 파는 곳 있었잖아.
응.
거기서 샀는데 맛있네. 커팅부터 샀더니 더 다른 게 맛있는데?
응. 국물 먹어봐.
맛있어? 어? 잡았다. 근데 이게 모기가 아닐 수 있잖아.
응.
날벌레일 수 있잖아.
그냥 벌레는 싫은 거 아니야. 미안하지만 우린 함께 할 수 없어. 난 한 번에 두 개씩 먹어.
선풍기 껐는데도 찬바람이야, 바람이.
공기가 샤.
그치? 너무 좋다, 근데. 오빠 근데 이거 봐. 이렇게 보면 가게 안 사놨지? 오빠 내가 이거 산 거 보여줄까?
뭐?
이거야. 엄청 예쁘지?
아까는 뭐?
그래서 이거 샀거든?
아,
너무 예쁜 거야. 근데 이거 오늘 집에 왔어.
아이디어 쩐다.
이렇게 올려놓는 거야. 예쁘지? 이게 술이 술술 들어가네.
저녁 어땠는데?
아니야. <laughs> 저녁 어땠어?
나?
<laughs>
넌 어땠는데?
응.
반성해라. 다시는 고기 없는 캠핑은 하지 말자.
아까 내가 고기 사자 그랬지. 거기서 한반도 농협에서.
너가 준비한 거 먹어야 된다며.
아, 그거 가져왔으니까 어떡해.
이 캠핑은 이제 이런 거 하지 마. 캠핑은 무조건 고기야. 저번에도 한번 실수했잖아, 우리.
근데 우리가 그때 그래서 너무 캠핑마다 고기 먹는 것도 좀 아니다 이러면서.
근데 오늘 안 먹는 게 아닌 게 밝혀졌잖아.
<laughs> 아씨, 만족도가 낮아. 그래서 잠자리도 일찍 눕게 돼. 그치, 뭔지 알지? 흥이 안 나더라고.
고기 없는 캠핑은 캠핑이 아니구나.
어쨌든 오늘은 도착해서 너무 피칭하고 밥 먹느라 바빠서 피곤하니까 내일 열심히 찍어보자.
내일은 맛있게 고기 먹자. 내일 아침에 밥 먹고 계곡물에 물 담그고 발 담그고.
술 마시고. 자는데 쌀쌀해서 보니까 4시 몇 분이에요. 21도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캡처해놨. 도마는 한번 칠을 했는데 너무 지금 오일이 묻어나오는 느낌에서 말렸는데 당분간 이거 깔고 써야 돼.
당분간? 자르면서 점점 두꺼워지는 게 느껴져. 내 의지가 느껴지니?
왜 자르면서 점점 두꺼워져?
내 의지니까.
어이없어. 어이없어.
웁스.
또 시작이다.
괜찮네?
빵 타는 거 아니야? 너무 많이 가져왔나, 요거트?
하나는 요거트에 먹고 하나씩은 그냥 빵이랑 먹고 하자.
응, 좋아. 이제 접시에 하나씩 놓을까? 뭐가? 여기는 이제 자리가 없어. 아이스 커피, 빵. 커피 맛이 어떨지 모르겠어. 향이 좋은데? 향이 느껴.
엄청 달아. 오빠 내가 무화과를 좀 이렇게 부셔놨거든? 예전에 사다 둔 내가 좋아하는 너는 언제나. 더워. 비어있는 역대급. 와, 물 맑다, 오빠. 조심해. 와, 물이 진짜 차가워서 너무 좋다.
Golden days drifting far away.
와, 더위가 싹 가시는 것 같아, 갑자기.
Light is leaving town.
와, 미쳤다. 여기 진짜 시원하다. 아.
Colors fade,
여기서 맥주 마시면 너무 좋겠다.
진짜 시원하다.
but I think can we stay just for a little while?
그치? 장난 아니지?
어디 가는 거야?
Let's lose track of time. Darling, stay for a little longer while I hold your time will wait. So just rest your head up on my shoulder, nothing in our way.
추구미. 술 마시면서 요리하기. 아, 오빠, 우리 소스 있어야 돼? 아, 우리 올리브오일 없잖아. 망했다. 포도씨유밖에 없어.
그냥 대충 먹어.
이거 봐. 언니가 이거 요리 추천해준 거. 이거 진짜 좋아.
이거 진짜 세다, 얘.
이거 봐봐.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넣을 수 있고, 봐봐. 완전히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열 수 있어. 좋지? 이거 잘 산 거 같아.
그래.
자꾸 추가돼.
맛있다.
충격 실화. 올리브오일이 없어.
바질도 없어.
포도씨유에 섞어 먹어야 되는. 바질 근황. 살아남은 아이들.
많이 먹으라고 나의 마음을 담아서 마지막에 한 번 더 준 거야.
제가 알아서 먹을게요.
좋은데?
소금만 더하니까 괜찮네.
아, 그래?
응.
아무리 뭘 해도 소금 간 안 되면 맛없다 그랬거든.
응.
맛있다. 좋네.
아, 제 독서 중인데 너무 시끄러우시네요. <laughs> 저기요, 아저씨.
이 정도 소음에도 집중을 못하면은 집중력이 너무 나약한 거 아니에요? 좀 그거 했어.
어.
오랫동안 안 해서 간과했어.
주연이가 사다 준 건 이미 먹었지.
아, 그렇구나.
아, 이거는 얼음 타 먹어야지 맛있네.
희석시켜서 이거를 앞접시로 쓰고.
응, 약간 녹여서. 맛있는데 소금이 약간
덜 돼 있어?
맛있다, 오빠 먹어봐.
버섯도 이거 먹어도 돼.
오빠 먹어봐.
하고,
응. 짠 한번 할까?
짠. 아, 이거 집에서 먹어야 하다.
그치? 왜 캠핑장에 바로 구워, 오빠.
이거 이 정도로 희석시켜 먹. 어제랑 만족도가 달라요?
응. 좋다. 여기에 보이는 이 소량만 해봐, 일단.
엄청 노릇노릇해, 이런 거.
맛있어 보인다.
짠.
짠. 훨씬 맛있네.
다
데피는 거 아니야, 그냥?
익혀서, 냉동식품은 다 익혀서 얼렸다고 생각하면 돼.
하는 거잖아. 잡숴봐.
빛깔이 어땠어?
보여줄까, 사진? <laughs> 외지 감자. 진짜 외지 감자 같은데 느낌이 아닌데 이게? 뭐야?
죄송합니다.
너무 다 일자로 지금 올리시는 거 아니에요?
좀 더 뿌릴까?
좀 가려보자.
이거 진짜 그 느낌이다.
근데 이거 빵에 올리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이렇게.
이거 진짜 그 느낌이야.
뭐.
그 파인애플 따뜻한 거 싫어하는 사람들.
응. 아니야, 근데 기대 셰프님 해주는 되게 맛있었어.
딱 싫어할 만한.
좋다, 그치, 근데. 아, 가기 싫어. 맞지? 아, 진짜.
이거 이제 열어. 이제 끝났어.
아니, 작은 벌레들이 여기 들어오는 게 싫다고, 애벌레가. 이미 차가 막힐 것 같아?
벌써?
우린 이미 늦었어? 우리 아침 굳이 먹고 가야 하는. 아싸리 맛집 가서 다 먹고 구경 다 하고 5시에 올라가. 더워라. 나 너무 물렸어. 이거 하자, 목에. 아직 남아있는 차.
That smile was a miracle
잘 놀다 갑니다. 다음에는 나 여기 사이트, 여기 사이트 이름이 뭘까?
in my world of confusion.
저기에 있고 싶어. 자만추했어, 옥수수. 자만추. 근데 왜 안 달지?
Oh, I fell in an instant.
사카린. 사카린 좀 넣어주셔야 되는데. 안 달아.
Took but moments to see that she was all I need.
나만 먹을래.
Eyes shining like noonday sun to bring some light when this Didn't have none. Oh, I fell in an instant. Took but moments to see that she was all I need. Oh, oh, yes, I fell in an instant. Took but moments to see that she was all I need. Yes, she was all I need. That smile was a miracle.